안녕하세요. 코인레시피 로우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월 구일 오후 여덟 시 십육 분입니다. 어, 비트코인이 좀 눌리고 있는데요. 음, 제가 이 부분은 이 삼천팔백오십만 원이라는 자리를 어, 놓고 했을 때 얘가 이렇게 피레침을 맞고 망치형으로 눌렸잖아요. 그래서 야, 삼천팔백오십에서 사천만 원까지의 이 매물대가 좀 저항이 강하구나. 다시 올라가더라도 돌파하기보다는 좀 눌릴 확률이 높다. 이렇게 말씀드렸고, 행여나 이렇게 돌파하게 되면 좀 강하게 상승을 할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삼천팔백만 원, 삼천팔백십만 원짜리를 몇 번 놓고 하다가 지금 툭 하고 좀 떨어져 있죠. 이게 삼천칠백사십만 원인데 제가 밑으로 좀 말씀드린 게 삼천육백구십만 원, 삼천육백오십만 원, 삼천오백구십만 원 요렇게 좀 세 자리를 말씀을 드렸었어요. 요렇게 중심값 해가지고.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뭐 상단이 있으니까 비트코인 입장에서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, 이제 좀 눌리는 모습이 파동상으로 좀 보이긴 해서 아, 약간 더 눌릴 수는 있겠구나. 이 금액대 레인지까지 눌릴 수 있겠구나. 요렇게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제가 생각하는 비트코인의 좀 중기적인 그림을 봤을 때는 얘가 만약 여기서 실패를 하고 상승을 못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삼천사백만 원대를 위협하는 모습까지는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혹시나 이렇게 내린다면 막 이렇게. 근데 제가 보는 그림에서 이 삼천이백오십만 원 여기 레인지 있죠? 여기 레인지를 막 깨고 내려가서 이 밑으로 오는 좀 그림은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거든요. 다만 지금 흔드는 과정에서는 어, 좀 더 흔들 수 있겠다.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여기와 여기에 중심값을 지지하고 반등을 했고 지금 다시 눌리고 있기 때문에 재차 도전을 할 수 있지만, 도전하기에는 파동이 어, 이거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는 거 아닌가? 그래도 며칠 정도 걸려서 이렇게 만들 건데 그 안에 좀 겁을 좀 줄 수도 있겠다. 혹은 다시금 이 박스에서 횡보할 수 있겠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크게 걱정은 없는데, 어, 이제 이오스를 보시면 제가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요 자리 있죠. 요 자리. 아, 요 자리 좀 칠백육십 원에서 칠백칠십 원 부근이었는데 요 자리는 좀 지켜주는 게 좋다. 왜냐하면 여기가 깨지면 얘는 밑으로 칠백삼십 원과 그 다음에 육백구십 원 요렇게 자리가 열려 있고, 행여나 만약에 이렇게 내려와서 어, 비트코인이 다시금 눌리게 된다면 얘는 순간적으로 이탈했을 때 좀 언더슈팅이 좀 강하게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한다면 아픈 모습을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좀 지지하고 반등이 먼저 나왔다가 예, 다시금 비트코인이 지금처럼 눌릴 때 다시금 제자리 걸음을 하는 모습을 좀 기대했었는데, 아, 여기서 꼬리를 달고 끝으로 지금 다시금 눌리고 있어요. 정말 좀 지독하게 하고 있는데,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요 부분이 좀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지금 눌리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지금 파동을 봤을 때는 아, 이 큰 형이 지금 고개를 숙이고 둘째 형도 바닥에 와 있고 막내가 외바닥을 좀 깊게 찍었기 때문에 상승을 하더라도 그 상승이 좀 강하게 나와서 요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아니라 그러면 얘는 올라갔다가 다시금 눌려서 여길 보든지 아니면 이 밑에 자리까지 그 한번 진짜로 보고 가든지, 아, 요런 모습이 좀 나올 수 있겠구나. 예, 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얘는 좀 이렇게 해서 바닥을 찍었다라는 사인이 딱 나오면 아마 좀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이 팔백 원대와 뭐 구백 원대 정도까지는 좀 강하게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. 그리고 오버슈팅이 나온다면 말씀드렸다시피 천칠십 원 레인지까지는 일단 빠르게 상승을 하지 않을까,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막 눌려서 솔직히 뭐 마음이 편치 않으실 거고 저도 마찬가지긴 한데요. 비트코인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게 삼천팔백오십만 원을 예, 한 방에 돌파하기는 좀 어려운 좀 매물대로 보이, 보이고 그렇게 보고 있다. 예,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지금 과정은 좀 이 매물대를 해소하는 과정으로서 어쩔 수 없이 몇 번 두드렸다가 그리고 돌파하는 모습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그 와중에 얘가 좀 강하게 눌려서 막 이렇게 깨지는 이런 모습이 안 나오고 뭐 여기나 여기나 여기쯤에서 마무리를 짓고 상승을 해야 이 이오스나 이런 알트코인들도 예, 이 저점을 막 깨지 않고 반등이 나왔다가 눌리더라도 뭐 이런 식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마찬가지로 지금은 좀 계속 기다려야 되는 시기, 마음을 좀 어느 정도 다잡고 좀 지켜야 되는, 견뎌야 되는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. 또 제가 또 변동이 생기기 전이나 파동이나 이런 좀 변화가 생길 것 같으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. 이천이십삼 년 꼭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